문은식의 행복 명상. 자, 여러분, 날마다 더 건강해지는 힘찬 명상을 합시다. 다음의 이야기를 자기 자신에게 선언하고 이 세상에 선포해 보세요. 그러면 정말 그렇게 되니까요. 무한한 우주님, 저에게 생명력 넘치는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저에게 꾸준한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저에게 에너지 넘치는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그럼 채워주세요. 생명력 넘치는 건강이 저와 함께하면서 제가 더 활력 있고 역동적으로 살 수 있도록 늘 이끌어주세요. 그럼 보살펴 주세요. 꾸준한 건강이 늘 저와 함께하면서 제가 더 당당하고 자신 있게 살 수 있도록 늘 돌봐주세요. 그럼 충전해 주세요. 에너지 넘치는 건강이 늘 저와 함께하면서 제가 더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해 주세요. 이렇게 생명력 넘치는 건강을 주셔서 제 삶은 정말 즐거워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꾸준한 건강을 누리도록 보살펴 주셔서 제 삶은 정말 활기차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건강을 충전해 주셔서 제 삶은 정말 재밌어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생명력 넘치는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긍정적으로 살게요. 꾸준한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희망차게 살게요. 에너지 넘치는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따뜻하게 살게요. 무한한 우주님, 저에게 생명력 넘치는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저에게 꾸준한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저에게 에너지 넘치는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그럼 채워주세요. 생명력 넘치는 건강이 저와 함께하면서 제가 더 활력 있고 역동적으로 살 수 있도록 늘 이끌어주세요. 그럼 보살펴 주세요. 꾸준한 건강이 늘 저와 함께 하면서 제가 더 당당하고 자신 있게 살 수 있도록 늘 돌봐주세요. 그럼 충전해 주세요. 에너지 넘치는 건강이 늘 저와 함께 하면서 제가 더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해 주세요. 이렇게 생명력 넘치는 건강을 주셔서 제 삶은 정말 즐거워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꾸준한 건강을 누리도록 보살펴 주셔서 제 삶은 정말 활기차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건강을 충전해 주셔서 제 삶은 정말 재밌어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생명력 넘치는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긍정적으로 살게요. 꾸준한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희망차게 살게요. 에너지 넘치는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따뜻하게 살게요. 무한한 우주님, 저에게 생명력 넘치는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저에게 꾸준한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저에게 에너지 넘치는 건강이 꼭 필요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그럼 채워주세요. 생명력 넘치는 건강이 저와 함께하면서 제가 더 활력 있고 역동적으로 살 수 있도록 늘 이끌어주세요. 그럼 보살펴 주세요. 꾸준한 건강이 늘 저와 함께 하면서 제가 더 당당하고 자신 있게 살 수 있도록 늘 돌봐주세요. 그럼 충전해 주세요. 에너지 넘치는 건강이 늘 저와 함께 하면서 제가 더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항상 인도해 주세요. 이렇게 생명력 넘치는 건강을 주셔서 제 삶은 정말 즐거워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꾸준한 건강을 누리도록 보살펴 주셔서 제 삶은 정말 활기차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건강을 충전해 주셔서 제 삶은 정말 재밌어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생명력 넘치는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긍정적으로 살게요. 꾸준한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희망차게 살게요. 에너지 넘치는 건강을 즐기며 날마다 날마다 더 따뜻하게 살게요.